안녕하십니까. 해운대 국민병원 박억숭입니다. 자, 오늘은 십일 장 감각계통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먼저 피부 감각과 눈의 부속 구조 정도만 먼저 하고, 두 번째 시간에 눈, 아, 그 다음에 청각, 평형 뭐 이런 얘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내분비 했을 때 가장 중요한 얘기 간단하게 정리하면요. 에이치피오 axis라는 얘기가 있었죠. Hypothalamus 사장님 계시고, pituitary gland 회사가 있죠. 그 다음에 target organ이 있습니다. 이 사장님께서 지시를 내리죠. 지시를 내리면 이 본사에서 앞팀은 여러 가지 주문서를 작성을 합니다. 뭐 TSH, growth hormone, LH, FSH 이런 것들 작성을 하고 내보내게 되겠고, 이 본사 pituitary gland 뒤쪽에는 사장님하고 같은 계열이었죠. 에이디에이치하고 옥시토신 내보내서 항이뇨 호르몬 콩팥에서 그런 작용, 옥시토신은 에, 그 자궁을 수축한다거나 그리고 젖분비 수축 뭐 이런 역할을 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에이치피오 axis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 사장님 계시는 시상 그리고 본사 앞팀에 있는 growth hormone 이런 그림들 한번 다시 확인해 보시고 호르몬 종류들도 나열해 놨습니다. 칼슘 같은 경우에는 그 우리 그 갑상선 같은 경우에는 항진증 되면 아이돌 가수들, 여자 가수들 생각해 보랬죠. 그리고 이제 부갑상선 같은 경우에는 칼슘 조절을 합니다. 혈중의 칼슘 농도가 올라 있으면 갑상선의 칼시토닌이 분비해서 뼈 안에다가 칼슘을 막 저장을 하는 거고, 칼슘 농도가 감소돼 있으면 부갑상선, parathyroid hormone 분비해서 뼈에서 칼슘을 들다가 쓰고, 아니면 콩팥에서 재흡수를 많이 한다든지, 칼시트리올이라고 vitamin D 칼시트리올 바뀌어서 창자에서 칼슘을 많이 흡수해서 칼슘 농도를 맞춰준다. 밥을 먹으면 어떻게 돼요? 당이 올라가죠. 당이 올라가니까 이지에서 인슐린이 나와서 세포나 이런 데로 다 이 당을 에너지원을 공급해주고, 어, 밥 먹지 않은 상황에서는 혈당이 떨어지죠. 그때는 글루카곤 나와서 간에서 glycogen을 glucose로 바꿔서 혈당을 올리는 그런 작용을 한다. 그래서 내분비 계통 이렇게 한번 간단히 다시 한번 복습해 보는 겁니다. 자, 감각에서 <clears throat> 지금 먼저 할 거는 피부 감각하고요. 시각에서 부속 구조만 먼저 해볼게요. 피부 같은 경우에는 방어와 보호, 체온과 습도, 약물의 흡수와 저장, 면역과 감각, 뭐 배설 제공까지 엄청나게 많은 역할을 한다. 그 표면적도 굉장히 넓고 무게의 한 칠, 팔 퍼센트 정도까지도, 아, 그래서 피부가 굉장히 중요한 장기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표피가 있습니다. 표피, 진피가 있고, 그 다음에 피부 밑층, 영어로는 epidermis, dermis, 그 다음에 subcutaneous layer, subQ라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표피는 굉장히 얇은 층이고 진피가 그 밑에 요 놈도 얇아요. 그래서 표피, 진피는 굉장히 얇습니다. 그래서 피부 밑층, 뭐 피부 안에서 포함되기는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피부는 굉장히 얇고, 아, 그 피부 밑층은 거의 subcutaneous tissue는 지방층이 나타나면 아, 이거는 subQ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죠. 요 그림 한번 보시면 됩니다. 표피는 굉장히 얇아요. 예, 어마무시하게 얇습니다. 그 밑에 진피가 있어요. 이 dermis라는 진피에는 혈관도 있을 뿐더러 각종 부속기들, 피부 밑 조직, 아, 피부 밑 조직이 아니라 각종 피부 부속기들이 있습니다. 털도 있고 무슨 샘도 있고 apocrine, 뭐 여러 가지 땀샘 이런 것들, 부속 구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손톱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거의 대부분 진피와 연관이 있다는 거죠. 표피는 진짜 덮개입니다. 그 자체로. 그리고 피부 밑조직은 특징이 아, 지방입니다. 지방. 아, 그래서 물론 혈관은 진피에도 있지만 피부 밑쪽에는 지방이 주요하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표피부터 보면요. 표피는 혈관이 없습니다. 보통은 죽은 각질, 때라고 하죠. 이거 각질층인데 실제로 표피도 다섯 개 층으로 되어 있어요. 각질층, 그 다음에 투명층, 투명층은 이제 손발에 좀 손바닥, 발바닥에 많고, 그 다음에 과립층, 가시층, 그리고 이제 바닥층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로 세포들은 요 바닥층에 한, 어, 그러니까 세포 한 층으로 여러 가지 세포들이 있어요. 멜라닌 세포나 촉각 세포들은 표피의 가장 바닥층에 있다. 그래서 그림을 한번 이렇게 보시면 이 각질층과 투명층이 여기에 있고요. 과립층도 어느 정도 차지하고 있고, 가시층에는 실제로 가시세포, 가지세포, dendritic cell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 가시층을 이룬다. 가시처럼 삐죽삐죽하게 돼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바닥층은 이렇게 한 층에 여러 가지 세포들이 이루고 있다. 멜라닌 세포도 있고 여러 가지 줄기세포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요게 표피입니다. 표피. 표피와 그 다음에 진피. 진피는, 진피는 사실 두 층으로 되어 있는데, 아, 진피 안에 혈관이나 이런 것들이 지나가게 되는 거죠. 진피 안에 또 여러 가지 피부 부속기들이 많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요 그림 보고 앞쪽으로 돌아오면 요 각질층과 투명층은 어떻게 보면 때입니다. 때. 우리가 이렇게 때 비낀다고 쫙 밀면은 이게 이제 사멸된 각질이 쌓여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걸 이제 물에 불려서 벗기면 이게 때가 되는 거죠. 그리고 투명층은 손바닥, 발바닥에 존재를 하고 무색과 이놈도 무핵의 납작하고 투명한 층이다. 그 다음에 이제 과립층하고 가시층이 있고요. 바닥층에는 이제 멜라닌 세포라든지 이런 것들이 존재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표피가 이렇게 돼 있다. Epidermis가 다섯 개 층으로 돼 있다. 다음 이제 dermis, 그 때밀기 잠깐 보시면 이 박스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때밀기는 우리나라 목욕 문화인데, 아, 부정적인 보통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거죠. 그래서 각질층, 땀, 피부기름, 공기 중에 먼지 같은 것들 만난 것들을 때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 벗겨내면 탄력이 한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가볍게 하는 게 좋지 막 불려서 때미는 거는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우리가 굳은 살 있죠? 굳은 살. 발, 손가락에 이렇게 펜을 많이 쓰면 여기에 굳은 살이 생긴다거나 뭐 이렇게 찾아보시면 굳은 살 있어요. 그 피부가 지속적으로 압력이 노출되면 우리 가시층, 표피입니다. 표피, 표피, epidermis의 가시층과 바닥층의 세포 분열 속도가 증가하면서 표피가 두꺼워지는 거예요. 예, 됐죠? 그리고 물집 있죠? 물집. 우리 신발을, 새 신발을 신는다거나 아니면 화상을 입는다거나 하면 물집이 딱 생기잖아요, 피부에. 이 물집은 쉽게 얘기하면 표피와 진피의 사이가 벌어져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이 물집 터지면 안 되겠죠. 왜냐? 표피, 진피 사이에 물집이 잡혀 있는데, 이 blister라는 물집이 잡혀 있는데 터지게 되면 표피는 괜찮지만 진피에는 혈관이 있댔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세균에 대한 이 차 감염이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아, 물집을 터트리는 게 좋지 않다. 물론 병원에서 깨끗하게 하는 건 상관없습니다만은 물집은 표피와 진피 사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앞에 것도 이제 쉽게 아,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죠. 자, 진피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아교섬유, 콜라겐, elastic fiber, reticular fiber 이런 것들로 많이 되어 있고 부속기관이 있습니다. Epidermal accessory organ이라고 해서 이런 것들이 많고 유두층과 그물층, 그러니까 papillary layer와 reticular layer. Papillary는 삐쭉삐쭉 이렇게 튀어나와, 튀어나와 있다. 그래서 표피, epidermis 바로 밑에 층을 얘기하는 거고 그물처럼 빡빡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 reticular layer가 된다. 그래서 보통은 뭐 유두층에서 영양 공급하는 모세혈관이나 감각수용기들이 있고, 진피층의 그물층이죠. Reticular layer에 이런 콜라겐, elastic fiber. 그러니까 결국은 피부 건강에서 elastic 했어요. 뭐 콜라겐이 풍부하면 피부가 좋아져요. 뭐 피부가 탱글탱글합니다. 이런 것들은 거의 대부분 dermis에, 특히 reticular layer에 있는 콜라겐 fiber와 elastic fiber의 작용에 의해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피부 분할선이라는 게 있는데요. 우리가 상처가 이렇게 나면 찢어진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꼬매 줘야 되는데 이 꼬매는 방향도 좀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읽어보시면 아교섬유, 그물층, reticular layer, 어디에? 진피에. Dermis reticular layer에 있는 콜라겐의 주된 방향을 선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 절개를 할 때 이 분할선을 좀 고려하는 게 좋다는 거죠.
가슴을 열 때는 약간 가로로 여는 게 좋다는 얘기고, 이렇게 세로로 열었을 때는 아무래도 흉터가 많이 남는다는 거죠. 배 열 때는 어떻게 돼요? 중앙에는 배꼽까지는 뭐 옆으로 돼 있어 어쩔 수 없이 배 열 때 내지만 밑으로 될 때는 약간 사선으로 돼 있다는 거. 팔다리 쪽에 요런 아, 분할선을 한번 고려하면 우리가 꼬매는 아, suture 할 때 조금 아, 이렇게 고민을 할 수 있겠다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진피 같은 경우에 에스피에프라고 지금 한참 여름인데 우리가 이제 에스피에프 그러니까 자외선 차단 크림 화장품 같은 거 있죠. 그 의미가 뭐냐? 여기 보시면 에스피에프 삼십이라는 의미는 아, 바른 사람과 바르지 않은 똑같은 사람이 햇빛에 서 있을 때 피부를 통해서 화상을 입을 가능성이 삼십분의 일로 줄어든다 이 얘기입니다. 오십구는 오십분의 일로 가능성이 줄어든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에, 자외선 차단을 잘한다 이 얘기죠. 자, 그 다음에 subcutaneous tissue라고 하는데 지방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Epidermis, dermis 밑에 있는 subcu, subcutaneous tissue는 보통 병원에서 subcu라고 하는데 여기는 지방이 있다. 우리가 찢어졌을 때 지방이 보인다 이러면 epidermis, dermis 찢어져서 밑에 있는 subcu까지 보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거든요. 신체를 보호하고 완충작용도 하고 에너지, 방열, 당연히 기름. 남자가 많겠어요? 여자가 많겠어요? 예, 실제로 subcu의 지방은 여성분들이 많다. 그래서 성별과 부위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임상적으로 피부를 했으면 이게 이제 좀 중요한 건데, 이거는 책에는 없지만 제가 하나 슬라이드 넣어 놓은 겁니다. 피내 주사라고 해서 intradermal이라고 있어요. 보통은 이거는 주사라기보다는 테스트 하는 겁니다. 테스트. 항생제 반응 검사, 조영제 반응 검사 여러 가지 이런 거 할 때 피부 포를 살짝 뜨듯이 하는 거예요. 이게 intradermal. 그러니까 굉장히 층이 아까 표피, 진피가 있는데 표피를 다섯 층으로 또 나눠놨죠. 얼마나 세부적인 단위인지 여러분 이해를 조금 하시면 되고, 피부 밑 조직은 뭐랬죠? 지방입니다. 지방. 지방 있는 쪽에 놓는 주사를 에스씨라고 합니다. Subcutaneous 에스씨 주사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보통 당뇨 인슐린 주사할 때 피부를 이렇게 잡아요. 잘 들리지 않는데 이렇게 잡아 들고, 왜냐 근육층하고 분리해 주는 겁니다. 들고 주사를 넣어서 이렇게 하는 게 피하 주사가 되겠고, 근육 주사는 말 그대로 근육에다가 주사하는 거예요. 하나 더 추가한다면 혈관 주사가 되겠죠. 혈관 안에다가 하는 주사. 그래서 어, intradermal이라고 하면 우리가 금방 앞에서는 이렇게 피부가 굉장히 뭐 두껍고 많아 보이고 막 이래 보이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얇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각종 피부 부속기관에 대해서 할 건데요. 손톱, 발톱이 있습니다. 네일이 있죠. Nail, nail bed 같은 게 있고, 아, folder, 매트릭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요게 이제 nail bed가 되겠죠. 손톱 아래에 있는 부위를 nail bed라고, 바닥이라고 합니다. Root, 뿌리도 있겠죠. 근데 보통 손톱은 이렇게 손상되었을 때 혈종이 좀 차요. 우리 손톱 밑에 까맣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거 가만히 놔두면 압력이 계속 있기 때문에 통증도 심하고 그렇습니다. 이럴 때는 구멍을 조금 내주는 게 좋죠. 그거를 우리가 trepanation이라고 이렇게 원형 절제술이라고 하거든요. 또 이게 손톱이 이런 경우도 있어요. 지나가다가 턱에 걸리면서 이렇게 손발톱이 들려지는 경우, 완전히 뒤로 젖혀지는 경우는 사실 이게 nail bed는 오픈되어 있는 공간이죠. Dermis, 혈관이 지나다니는 곳이기 때문에 감염이나 이런 것들 막아주기 위해서는 손톱을 붙여준다거나 고정, fixation 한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걸로 손톱을 만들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 trephination 하는 거죠. 혈종이 차여 있는 부위에 주사기를 넣어서, 이게 실제로 아파 보이지만 이 혈종이 더 아프기 때문에 이렇게 구멍 뚫는 거 별거 아닙니다. 혹은 이렇게 syringe 같은 걸로 만들어서 덮어주는 그런 작업, 그런 procedure를 얘기하는 거죠. 부속기관에 털도 있습니다. 털은 우리 머리카락 같은 것들 두피를 보호하죠. 체온도 보호하고, 눈썹 같은 경우에는 표정과 식별할 수 있고, 그리고 머리를 이렇게 만지면 머리 만진다는 느낌이 있죠. 촉각을 감지하고 또 이제 화학적 신호, 예, 페로몬 같은 걸 방출에 도움이 되는 그런 역할들을 합니다. 그래서 털 같은 경우에는 뿌리, 망울이 있죠. Hair bubble가 있고, hair bulb가 있고, hair root가 있고, 샤프트가 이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bulb가 이렇게 있고 샤프트가 쫙 올라오는 거죠. 주변으로 해서 이런 부분 분비샘이라든지 피부기름샘이 이 털이 올라오는 털 줄기, 헤어 주변으로 많이 분포하고 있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피부 부속기에서 샘이 있습니다. 샘. 샘 gland라고 하는 놈은 사실은 secretion duct가 있다는 거죠. 관을 따라서 분비를 하는 건데, 대표적으로 이제 sweat gland가 있고요. 땀샘. 그 다음에 sebaceous gland라고 해서 이게 피지, 기름샘이죠. 그 다음에 이 귀지선, 귀지, 귀 안에 있는 귀지, 그리고 젖샘, mammary gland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Ceruminous gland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땀샘부터 볼게요. 땀샘은 크게 두 개로 나누어지는데요. Merocrine sweat gland라고 해서 샘 분비 땀샘. 이거는 실제 땀은 무색 무취의 물이죠. 아, 그래서 merocrine sweat gland가 있고, 이거를 eccrine gland라고도 이렇게 얘기하고요. 부분 분비 땀샘이 있습니다. Apocrine, apocrine, apocrine sweat gland가 실제로 특징적인 체취, 그러니까 보통 뭐 암내라고 얘기하죠. 겨드랑이 이런 데서 이 apocrine sweat gland에서 나오는 분비물이 뭐 세균하고 만나게 되면 이게 암내가 된다. 그러나 다행히 이제 한국민들은 조금, 한국 사람들은 조금 땀 냄새가 적게 나는데 외국에는 엄청 심하죠.
그래서 merocrine sweat gland, 그 다음에 apocrine sweat gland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 그 다음에 sebaceous gland라는 게 있습니다. 피부 기름샘, 이게 피지가 나오는 데인데 여기 보시면 sebaceous gland는 털 주변, 샤프트 주변에 이렇게 sebaceous gland가 있고, 아, eccrine gland, 이걸 바로 merocrine gland라고도 얘기 안 됐죠. 그래서 요거는 일반적인 땀샘, 냄새가 크게 나지 않는 그런 apocrine, 아, eccrine, eccrine sweat gland, merocrine gland가 되겠고, 이 부분 분비 땀샘, apocrine이라고 하는 이거는 이제 암내 나는 그런 아, 부분 분비 땀샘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거의 대부분 epidermis, dermis에 존재한다 이 얘기입니다. 물론 아, 밑에 있는 subQ에 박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acne라고 하는 여드름 있죠. 여드름. 여드름은 sebaceous gland에 생기는 만성 염증인데 어디? 여기 생기는 염증이죠. 이게 여드름 원인이라 되는 거죠. 근데 보통은 균이 있습니다. Propionibacterium acnes라고 하는 Propionibacterium acnes라고 하는 이 균이 지방분해 효소를 분비해서 털주머니를 자극하면서 염증 반응을 굉장히 심하게 하는, 그게 이제 여드름의 원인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귀지샘 있습니다. Cerumen 가는 귀지, 귀 안쪽, 바깥쪽 귀에 귀지. 그리고 젖샘 같은 거 있죠. Mammary gland 같은 것도 있습니다. 뭐 프로락틴하고 옥시토신 만들어내고 분비를 하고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고요. 이제 지금은 이제 시각에 대해서 하는데 눈에 대해서도 이제 하나 하고 갈 건데요. 눈 같은 경우에는 부속 구조만 첫 시간에 먼저 할 겁니다. 그 사실은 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강의할 때는 시킵니다. 꼭 그림을 한 번씩 그려봐라. 눈 그림을 이렇게 공막부터 그릴 줄 알면 이해하는 게 굉장히 쉽다는 거죠. 일단은 뭐 부속 구조부터 간단히 살펴보면 conjunctiva라고 하는 결막이 있습니다. 결막이 있고 eyebrow라고 하는 눈썹이 있죠. 속눈썹도 있고 eyelid라는 눈꺼풀. 그 다음에 lacrimal apparatus라고 하는 눈물기관, 그 다음에 아, extraocular muscle, 눈 돌리는 그런 근육들이 있다는 거죠. 여기 보시면 여기 lacrimal gland가 눈썹 위에 있고 눈썹, 속눈썹 위로 부위에 있고 여기에서 이제 눈물이 나오죠. 그러면 이 눈물이 지나가는 관이 있습니다. Lacrimal canal을 거쳐서 이게 이제 코까지 연결되어 있어요. Nasolacrimal duct라고 해서. 그래서 안약 넣어보면 이렇게 안약 맛이 느껴지는 그런 걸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관이 연결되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conjunctiva 하는 거는 눈썹, 눈꺼풀을 이렇게 뒤집어 보면 빨갛게 돼 있는 그 부분이죠. 그 conjunctiva라고 하는 거고, 어, 위 눈썹도 있고 이렇습니다. 안쪽에 또 이제 눈을 돌리는 근육들도 존재를 하는 거죠.
자, conjunctiva 같은 경우에는 이물질로부터 눈을 보호한다. 그래서 눈꺼풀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작용들은 우리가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lacrimal apparatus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까 그림에서 언뜻 얘기했는데 뭐 눈물샘, 그 다음에 배출관, 여러 가지 이런 것도 있죠. 여기 좀 세부적으로 그려놓은 그림이죠. Lacrimal sac도 있습니다. 그리고 위아래 눈물 소관이라서 lacrimal canal, 그 다음에 덕트, 비루관이라고 얘기하죠. Nasolacrimal duct, 이런 것들 통해서 눈물이 내려와서 역할을 하고 아, 코 쪽으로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다는 거, 연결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눈을 돌리는 근육들인데요. 이거 보시면 인페, medial, lateral, 그 다음에 inferior, superior, medial, lateral, inferior, superior. 네, 네 개 딱 정해져 있죠. 눈 하나만 봤을 때 medial, lateral, inferior, superior, medial, lateral, inferior, superior. 이거는 곧은근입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 빗근, oblique muscle도 inferior, superior 두 개 되어 있습니다. 뭐 외우는 거 간단하죠. Medial rectus, lateral rectus, inferior rectus, superior rectus. 근데 빗근은 inferior oblique, superior oblique. 근데 이게 어, 중요한 게 어, 신경이 다 조금씩 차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superior rectus, inferior rectus, 라, 아, lateral rectus, medial rectus, 뭐 superior oblique, inferior oblique 있는데 여기 보시면 또 정해놨죠. 자, 도르래 신경이라고 사 번 같은 경우에는 superior oblique 하나만 외우시면 되겠죠. 아, 육 번 같은 경우에 가돌림 신경 같은 경우에는 lateral rectus muscle. 나머지 아, 네 가지들은 전부 아, oculomotor라고 하는 삼 번 뇌신경 작용에 의해서 된다. 전에 우리 뇌, 뇌신경 할 때 신경 파트 보시면 뭐 어, 부엌으로 간다, 뭐 좌우로 돌렸다, 뭐 이런 얘기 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작용신경들 얘기를 하는 거니까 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아, 첫 시간에 얘기했던 거는 피부 얘기했었죠. Epidermis, 그 다음에 dermis, 아, 그리고 subQ, 그 다음에 이제 muscle layer 이렇게 돼 있는데, epidermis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에 각질층하고 층이 다섯 층으로 나누어진댔고, dermis 같은 경우에는 각종 부속기관들이 있다. 특히 샘, 그죠? Sweat 샘, 한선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sebaceous gland, 피지샘, 이런 것들 쭉 박혀 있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마지막에는 subcutaneous tissue에 주사기 넣는 거, 여러 가지 이런 intradermal, subcutaneous, subQ라고 하는 거, 에스씨라고 하는 주사, intramuscular 아이엠이라는 주사 얘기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눈 쪽에서는 요런 아, 그 부속기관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한 거죠. Lacrimal 하고 이제 아, 이런 눈을 돌리는 근육들과 신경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요 두 번째 시간에는 눈 구조, 바깥층 세 층으로 되어 있는 눈의 구조, 안에 수정체 여러 가지 이런 얘기, 그 다음에 청각, 평형 다루는 이런 얘기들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